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교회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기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신다 라고 할 때 그 모든 성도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은 교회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성도와 함께 나타나는 그 예수님의 영광은 바로 교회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이 바로 교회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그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고 또 그 소망을 가지고 또 우리가 그 교회 사역에 참여할 때, 또 우리가 그 교회에 참여할 때 예수님과 함께 그 영광에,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를 찾아서 내려오셨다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육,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신성이 으로 인성과 연합하셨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매 성육신을 일컬어서 임마누엘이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서 내려오신 것은 바로 이제 우리와 인성과 신성이 연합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셨느냐? 바로 그 우리의 인성을 신성과 우리의 인성을 이 신성과 연합함으로써 그 인성이 변화가 되었다는 말이죠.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의 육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영, 어, 인간으로서의 영, 어, 영혼과 그 몸까지 포함해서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신성을 통해서 이제 변화되어 가는 과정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제 올라가시는 과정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단순히 이 땅에서 우리를 찾아서 내려오신 것뿐만 아니라, 그래서 우리의 인성과 연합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우리의 인성을 바로 예수님의 신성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그런 과정, 그 올라가는 과정, 그래서 우리의 인성을 끌어올려 주시는 그 과정이 바로 예수님의 그 구원의 사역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구속 사역이죠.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지만, 그래서 가장 낮은 무덤의 자리에까지, 죽음의 자리에까지 예수님께서 내려가셨어요. 그러니까 그 자리까지 우리의 인성과 함께 하셨다는 거죠. 그러나 그곳에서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것이 통해서 결국 예수님의 몸도, 예수님의 영혼도 완전히 거룩하게 모든 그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하게 되시고 그 모든 시험을 이기시고 승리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몸도 죽을 육신이 아니라 이제 부활하시면서 영적인 몸이 되신 것이죠. 그 완전한, 그래서 어, 사 영혼과 어, 어, 몸이 되셨습니다. 그게 이제 말 그대로 영적인 어, 마음과 어, 영적인 몸이죠. 영이신 하나님의 지배를 완전히 받는 그것에 의해서 어, 우리의 인성, 즉 우리의 이 영혼과 어, 우리의 몸이 완전히 거룩하게 변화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우리와 똑같은 마음과 우리가 똑같은 몸을 입고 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바로 그 우리의 영혼과 몸을 이제 예수님께서 완전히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셨죠. 그것을 통해서 이제 그 예수님을 그렇게 변화시켜 주신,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신 그 성령님께서 오늘도 이제 우리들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완전히 거룩하게 변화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 능력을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이제 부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의 구속 사역을 통해서 그 길을 열어주시고 그 길을 통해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예수님의 마음과 몸이 그렇게 변화, 거룩하게 변화된 것처럼 이제 우리의 마음과 몸도 그렇게 거룩하게 예수님처럼 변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가운데서 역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통한, 통한 성령의 역사가 완전하게 이제 이루어지는 날이 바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결국 이제 성육신하셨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그 성육신하셔서 그래서 내려오심으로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끌어올려 주셨다, 우리가 지난번에 나눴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전문적인 신앙 용어로 이제 자기 비하, 자기 스스로를 낮추시고, 그 다음에 승귀라고 해서 올라가서 귀하게 되셨다 라는 의미에서 승귀라고 표현하는데, 그래서 낮아지심과 올라가심. 근데 예수님 올라가시면 단순히 그냥 올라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함께 끌어올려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승귀하셨다라고 할 때 그것은 뭐 예수님의 하나님으로서의 신성만, 그 신성은 원래 이제 존귀하신 상태로 그 자체는 변함이 없으셨죠. 근데 그 신성이 그냥 뭐 인성을 어? 다 벗어버리고 올라가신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가 구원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것을 다 벗어버리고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 신성으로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몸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그 우리의 인성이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은 그것을 이제 성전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의 인성을 성전이라고 하셨는데, 특별히 예수님의 육신을 성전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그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이렇게 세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것을 가지고 이제 예수님이 실제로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을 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을 고소해서 예수님이 신성모독죄로 이제 처벌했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 말씀하신 뭐 성전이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 말씀하신 게 아니죠. 그러면 이제 뭐 예수님이 진짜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니까 말 그대로 성전 파괴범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바로 예수님의 육신을 이야기한다라고 요한복음에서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육신이 성전이다. 그 무슨 의미인가? 우리와 똑같은 예수님의 몸인데 그 죽을 육신이 성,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예수님의 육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된다. 예수님의 몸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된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죽을 육신이 아니라 영적인 거룩한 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신, 신성과 그 영혼을 담은 그런 거룩한 성전으로 변화가 된다는 거죠. 그 예수님의 이제 부활 사건을 예수님 가리켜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래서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몸이 이제 성도들로 확장이 되죠. 이제 예수님의 몸이 성장하듯이 마치 사람의 몸이 성장해서 점점 자라듯이, 자라면 점점 뭐 키도 커지고 뭐 체중도 늘어나고 그러죠. 그것처럼 마치 이제 세포 분열을 해서 어린아이가 성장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몸도 그렇게 이제 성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성장하는 것이 바로 성장하는 예수님의 몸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예수님의 유전자, 즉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성령님의 역사를 따라서 그 마치 이제 세포 분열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바로 그래서 말 그대로 하나님의 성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 그대로 몸이 되어서, 그리고 우리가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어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거룩하게 변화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이 부활하셔서 거룩하게 변화가 되어서 하늘에 올라가신 것처럼 바로 이제 그 예수님의 몸인 교회도 그렇게 거룩하게 변화되어서 부활 승천의 역사처럼 그렇게 변화되어서 완전하게 모습으로 이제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여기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이 예수님의 인성과 연합한 것처럼 그래서 한 몸이 하나의 어떤 인격체가 되셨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이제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또 예수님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그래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와 연합하십니다. 연합해서 이제 하나의 이제 공동체가 되는 거죠. 하나의, 그래서 우리가 진짜 말 그대로 예수님의 몸의 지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그것은 그냥 뭐 말 그대로 하나의 존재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가 되는 것이죠. 성삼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완전한 인격체 하나의 어, 그런 인격체로서 완전히 하나가 되시는데, 우리는 이제 마치 예, 그래서 어, 사랑 안에서 어, 예수님과 이제 성삼일체 하나님과 하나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어, 완전하게 연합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이제 성경에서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비유하죠. 그래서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창세기에서도 둘이 합하여 한 몸이 될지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것은 두 인격체지만 분명히 구별이 되지만 그러나 마치 한 몸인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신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말 그대로 예수님과 진짜 완전히 한 몸인 것처럼 그렇게 사랑 안에서 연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재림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이제 예수님의 그 영혼과 예수님의 몸처럼 그렇게 완전히 거룩하게 변화되어서 예수님의 영광으로 빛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이제 생각해 보면은 이 우리가 이 예수님의 재림의 영광에 참여하고자 하는 소망을 가진다라고 할 때 그 소망이 어떤 소망이겠습니까? 우리가 그러려면은 그 영광이 무엇이냐면 내가 진짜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는데 어느 정도 함께하기를 소망하느냐? 말 그대로 예수님을 내 예수님이 내 영혼인 것처럼, 예수님이 내 영인 것처럼, 좀 더 정확하게 하면 예수님이 내 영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이 내 영이고 내 생명의 본질이고 내 존재의 본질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해야 된다. 그게 바로 예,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믿음이 아직 부족하다 하더라도 바로 그 목적 의식을 분명하게 가지고 어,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 구하고 주님을 따라가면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제 변화시켜 주시죠. 변화시켜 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은 이미 우리에게 다 주어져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과 함께하고자 소망하면은 주님께서 우리의 소망을 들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반, 그냥 반드시 이루어 우리의 소망을, 그 소망을 우리, 그 우리의 소망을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내 몸이 내 영혼과 원을 담고 함께하는 것처럼 내 마음이 또 우리의 영을 담아먹고 하나의 인격체로 존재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예수님의 몸이 되어서 예수님 내 안에 계시고 그렇게 예수님을 내가 내 영처럼 내 생명처럼 내 심장처럼 그렇게 생각하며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할 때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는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마치 이제 그 유전자가 작용을 해서 이제 아이는 아직 부족하지만 점점 점점 이제 성장을 해서 이제 완전한 이제 어른이 되죠. 그 유전자가 완전히 이제 발현이 되는 것처럼 그것이 바로 그때가 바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입니다. 그, 어, 그래서 완전하게 이제 성장했을 때에 얼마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냐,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나타나느냐. 우리가 그 영광을 사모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이제 볼 때 또 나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도 그 몸의 지체고, 그래서 그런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가 결국 그 얼마나 그 영광 가운데는 나타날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이 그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의 영광을 제대로 알려면은 모든 성도와 함께하는 그 영광을 알아야 돼요. 이게 교회의 영광 속에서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로서는 또 우리 한 사람도 예수님의 몸의 한 지체로서 영광스럽게 되지만 그 우리가 그렇게 영광스럽게 되는 것은 바로 그 몸의 한 지체이기 때문이에요. 그 교회의 한 성도이기 때문에 영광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나누었죠. 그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게 혼자 우뚝 서는 영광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수많은 마치 합창단이 내 그러한 환희의 합창의 영광처럼과 같은 것이 교회의 영광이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영광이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어, 수많은 성도들의 하나님을 향한 영광의 찬송에 참여할 때에 우리가 영광스럽게 드러나는 거죠. 이게 한 사람의 영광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마치 그래서 수많은 거울들이 태양빛을 반사하면서 그것들이 또 서로를 그에게 그 빛을 반사해서 서로가 서로를 빛나게 할 때 그것이 단순한 두 사람이나 세 사람, 네 사람 이렇게 되면 점점 점점 이제 그 영광이 서로 이렇게 어 반사하면서 서로 빛나게 하는 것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뭐 예를 들면 이 곱하기 이 하면 사지만 그걸 어 사, 이, 사, 팔, 십육 이렇게 하면은 금방 엄청난 숫자가 돼요. 그것처럼 바로 성도의 영광이 그렇게 빛나게 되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쳐서 그 빛이 우리들 성도들을 통해서 또 서로 비침으로써 그 영광의 빛이 무한하게 그렇게 영광스럽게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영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영광을 사모한다면 그 예수님의 영광을 사모해야 되고, 그 동시에 그 성도들과 함께하는 바로 그 교회의 영광을 사모해야 돼요. 그래서 그 영광을 통해서, 교회의 영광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영광을 사모하면서 나간다면은 예수님을 나의 영광으로 알고 예수님 사랑할 것이고, 또 교회를 내 영광으로 알고, 교회가 바로 나를 영광스럽게 하는 공동체다. 내가 그래서 우리가 말 그대로 어떤 나라의 국민으로서 영광스럽게 된다라고 할 때는 뭡니까? 내가 그 나라의 한 말 그대로 국민이기 때문이죠. 시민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은 뭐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선수가 금메달을 따면은 어 내가 영광스럽게, 그 대한민국 국민이 다 영광스럽게 실제로 되는 것이죠. 그건 뭐 명목상이 될 뿐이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말 그대로 대한민국이 잘 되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그만큼 행복해지는 것처럼, 그래서 그 영광에, 그게 바로 영광에 참여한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소망하면은 예수님을 내 영광으로 삼고 내 영광으로 추구하고 사모하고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교회의 영광을 어, 추구해야 됩니다. 교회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는 공동체다. 교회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 바로 내 영광이다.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그래서 교회가 거룩하게 변화되어서 영광스럽게 되기를, 예수님의 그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변화돼서 영광스럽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또 헌신하고 또 교회의 사역에 참여할 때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영광에 우리도 함께 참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주님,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또 그 교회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여, 어, 우리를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영광스럽게 하셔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영광에 우리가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